와! 부짜리.
십육 강 마지막 선수 결정이 됩니다.
다섯 시 비수, 일곱 시 스토크.
최종전 대결. 빨간색 김택용 선수예요.
다섯 시 비수가 더 낫죠? 이러면 자리가 자리가 비수가 더 좋아요.
파란색 송병구 선수입니다.
저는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과연 빌드 선택. 근데 최종전이기 때문에 사실 다크와 어?
그래서 자칫 깊어질 수 있는 인치오라는 호수를 무사히 건넜어요.
어?
어.
네.
김택용이. 하지만 앞에 서 있는 건 송병구입니다.
사실 뭐 다크 아니면은 그냥 뭐
와, 십육 년 만에 직관
뭐 쓰리 게이트
음,
십육 년 만에 와서
이런
어, 네, 기억 기억나네요.
김택용 십육 강 가자. 네, 잘 오셨어요.
저분 오셨던 것 같아요. 예,
네, 십육 년 전에.
빌드는 하기 힘들거든요.
예, 예, 오셨던 것 같아요.
오, 잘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과감한 빌드를 과연 누가 할 것인가.
오늘 송병구 선수, 김택용 선수 이 두 선수 응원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현장을 찾아주셨는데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어, 원겟 로보 가능성이 제일 높아요.
현장의 분위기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맵도 그렇고 좀 안전한 빌드를 좀.
올라가죠.
네,
신랑감. 네, 그분이죠? 네, 아, 감사드립니다.
가스 서치?
똑, 똑같이 생겼네요. 예.
<laughs> 저기
일단 이번에도 빌드 싸움이 굉장히 좀 중요하죠. 어, 이게 일단 좀 이전 경기에서는 크게는 갈리지 않았었거든요.
설마 위로 가나요, probe?
네. 그러다 보니까 좀 치열한 싸움이 있었는데
네.
위로 가나요, 택신?
누군가는 분명 욕심 부릴 수 있습니다.
비슷한 처지에서 서로 이제 받아치는 이런 구도, 예, 거기에서 균열을 만들어낸 게 결국 송병구 선수의 속업된 셔틀이 본진 한번 슬쩍 들여다보고 상대 언덕으로 뛰어 올라가고,
아, 일단 서치운은 안 좋습니다. 이러면은 병구형은 본진에서 계속 돌릴 수 있는데 아마 택신은
아, 카카로도 지금 울어요.
아, 카카로가 우네요. 예, 울어요.
둘 중에 한 명이 여기 떨어진다니까 울어요.
울만하죠. 울만하죠.
누군가는
야, 카카로
네,
바로 빼나요?
잘 안 울거든요. 오늘 처음 울었죠?
프로 바로 뺄 수 있나요?
그렇습니다. 보통 공식전에서는 잘 안
안 만났잖아요.
네,
울리거든요.
한시 볼
근데
네.
건가요?
프로토스 두 명이 최종전에 내려와 있으니까 아, 건들기만 했는데 눈물을
끝까지 보나요? 아이고, 가는데 안 만났는데.
어, 네.
흘립니다.
그래도
여기서 견제로 좀 출발하고 있습니다. 예.
이러면은 십사 질 찍었기 때문에 probe가 본진 못 들어가죠?
하나씩 하나씩.
전 우리 피디가 우는 줄 알았어요.
네.
예.
본진 못
<laughs>
우리 ASL 담당하는 피디가 울 때 저런 소리가
들어가거든요, 이거 택용이는.
아, 그래요?
나거든요. 예, 카카로랑 비슷한
그쵸. 여기는 zealot
오,
소리가 납니다.
나왔고 코어 짓고 two pylon 다 봤는데 zealot이 언덕 세워놓죠.
오. 오늘 진짜 많은 팬분들의 응원, 그리고 이 선수들이 정말 개인 리그에서는 오랜만에 대결을 펼치는데 두 번이나 만났습니다.
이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갈리죠. 뭘 할지 모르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병구형 뭔가 약간 다크 이런 건 절대 안 해.
둘 중에 한 명만 선수 올라갈 수 있는 십육 강 마지막 선수의 결정됩니다.
병구형
네.
열여섯 번째 선수가요.
오히려 원겟 멀티, 원겟 로보 멀티, 그러니까 원겟 멀티나 뭐 약간 조금 약간 그러니까 좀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거든요. 이게 빌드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근데 지금 일방적으로 관찰당하고 있어요. 그 상당히 기분 나쁩니다.
네.
째는 느낌으로 게임 할 것 같거든요.
일방적으로 관찰당할 때는 좀 안정적인 빌드를
느낌이.
오,
아, 간지럽히고 있어요.
예.
오, 뭐야.
야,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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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아, 두 대 맞았는데?
와.
저,
아이고, 두 대 맞은 거 큰데 이거?
자, 가그 코어 좀 돌아오고 있어요.
어?
일단은
저,
들어오 나왔고,
쫓아내고.
뭐죠?
어, 조금 가스 차이가 나는 것은 좀 갈릴 수 있다고
빌드 뭐죠? 병구형?
네.
보거든요.
들어가서 계속 본 쪽과 입구를 좀 막아줬던 쪽 그 차이가 좀 있고,
여기는 로보 짓, 지을 것 같고.
아까 김택용은 로보틱스 삼 게이트였거든요.
자, 자, probe 서로 빼주고 있고 똑같은
네,
옥삼 게이트라고 부르는 이런 빌드를 주로 활용을 했었고, 송병구는 게이트웨이를 일찍 더 지어도 일찍 지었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상황입니다. 똑같은 상황인데 다섯 시는 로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근데 그걸 과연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병구형이.
지금 또 이제 배제를 할까 말까 고민도 해야 됩니다. 김택용 선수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관찰당하고 상대방의 기지에 못 들어가기 때문에 fast dark를 상대가 썼을 때에도 이거 생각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
네.
택신 잠깐만 가스 뺐는데?
네? 그런 부분까지 다 신경 쓰다가는 스스로 꼬일 수도 있기 때문에 과연 어떤 판단을 할지는 확장각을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멀티인가? 택신이 멀티인가? 과연? 멀티다! Probe 나온다!
네.
미네랄을 봤을 때.
와, 여기서 원겟 멀티 역시 택신!
오? 아, 모르겠고.
아, 그냥 넥서스 올려요.
와, 과감한 거 보소?
아, 네, 배제입니다.
오.
와, 개배제했네
진행시켰어요.
과감한 판단을 했는데
그냥?
와, 로보틱스.
이쪽은 robotics two gate를 지금은 시도를 했어요.
그니까 제가 말했던 거 봤죠 여러분들?
네.
그거를 그니까 아는 거야.
김택용도 배제하는 거 맞습니다.
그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가스량도 이제 어느 정도 조절해가면서 미네랄 모아가지고 앞마당에 빠르게 지금은 넥서스를 건설을 했어요.
병구형 여기서 다크 안 할 것 같은데? 병구형 여기서 그냥 째면서 뭔가 약간 어?
예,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 정찰을 안 당하고 보기만 했던 송병구 입장에서도 상대방이 이런 상황에서 어떤 생각을 할까에 대한 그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뭔가 그런 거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한 거야 그냥. 택신도 이거 그러니까 똑같이 생각하는 거지 사실.
네. 그래서 이게 아, 초반부터 예, 큰 싸움은 없지만 서로 간에 그 생각 자체는 굉장히 많을 겁니다.
와, 그리고 멀티 쓰리 멀티 쓰리
그래서 여기서 작전을 걸었습니다.
네, 생각이 많은 결과 상대가 이렇게 이제 마지막 한 경기로 모든 걸 모, 모든 것이 결정될 때 김택용도 다크를 쓸 수 있다.
이러면은 택용이가 빌드 좋죠.
뭐 이런 생각도 지금은 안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로보틱스에다가 two gateway라는 안정적인 빌드를
이거는 삼 게이트. 그리고 이 빌드 택신이 제일 잘하는 빌드예요 여러분들.
음.
선택을 했고 observer까지 바로 올라가죠.
택신이 이 빌드 제일 잘해.
네.
이거는 분위기상으로 완전 빌드에서 졌습니다.
저 드라 움직임 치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 택신이. 택신 리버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택신 리버랑 안 맞아.
빌드가 졌어요. 어. 예, 지금은 넥서스 이후에 추가는 오히려 거기에 그냥 게이트란 말이에요.
택신은 그냥 유닛 움직임, 드라 움직임으로 조져야 돼요. 지금 하는
그렇죠.
순수 물량. 근데 지금 송병구의 선택은 무엇이냐?
빌드가 바로 그런 빌드예요. 지금 삼 게이트 드라 꽉 찍고 있잖아. 앞마당 빨리 가고.
옵저버 두 게이트.
어.
그렇죠?
이런 스타일로 게임했을 때 제일 빛을 발하는 스타일이야.
그리고 리버 자체가 쌓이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이게 아, 당분간은 오히려 다섯 시 쪽에서 dragoon의 숫자가 더 많은 상황에서 아, 전진 배치로 이렇게 이 리버를 오히려 카운터 칠 수
그래, 원겟 멀티 제일 잘해. 자, 이제 봤다. 이제 봤죠?
야.
있어요.
어떻게 할 건가요, 병구형?
여기 들어와서 지금 넥서스 완성되고 좀 도착인 것까지 확인해요.
병구형 이제는 약간 아차 싶죠? 이러면? 어떻게 하나요?
네, 들어와서 넥서스의 외곽까지 확인할 수 있는 위치까지 probe가 들어와서 죽었기 때문에
네.
어? 로보가 왜, 아니, 넥, 넥을
어, 이거는 뭔가 이제 리버를 뽑아가면서
어.
봤잖아.
예, 어, 뭔가 이제 플레이를 계획을 해야겠죠.
왜 옵저버?
예.
여기는 지금 옵저버를 먼저 뽑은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저 observer를 먼저 뽑았기 때문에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은 무조건 찔러서 이겨야 되는 입장인데 observer를 뽑았기 때문에
네. 음.
아니, 아, 다크일 수도 있어서 그런가?
셔틀과 리버가 더 늦단 말이에요.
그렇죠.
백일 개 감사합니다.
자, 그 시간은
아니,
택신이 이길 수 있으려나요?
김택용 선수에게 주어지게 되고
네.
아니지, 드라 숫자가 다른데.
자원 활성화를 먼저 했습니다. 그러면 자원의 회전력을 바탕으로 더 많은 병력을 좀 찍어낼 수 있는 상황까지.
택신이 지금 개유리에요, 형님. 짱추형 형님.
게이트로 지금은 어, 상대가 리버라는 존재를
아우, 룡이게 또 감사합니다.
오.
불러내기 전에 먼저 싸움을 걸어서 일단은 유닛 개체수 자체를 좀 줄이는 이런 식의 어떤
설마 갖다 박는 건 아니겠지, 택신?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이렇게 박, 가만히
네.
전투도 만약에 성공을 한다면은
있는데 박는 건 좀 아니고 로보 따라가면서 해야지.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택신.
오.
상대 넥서스를 보긴 했는데 이제 와서 넥서스를 짓는다는 사실은 분명 늦다라는 건 알긴 해요.
probe 찍으면서 천천히 해.
네.
그래서 이런 이 자원적인 문제를 감수하고 플레이를 할지 급하게 공격을 할지를 정해야 하는데 아, 쓰리 게이트를 지금은 풀로 먼저 돌리는 그 입장에선 전방 배치해 나가면서 좋은 위치를 잡아 싸울 수 있어요.
잠깐만, 로보, 로보 지었지? Probe 찍어! 아, 사 게이트? 아, 뭔가 좀 이렇게 아쉽... 아, 근데 이게...
네.
그래서 셔틀을 함부로 쓰기가 참 애매합니다.
잠깐만, 이거 멀티 냄새 맡아야 되는데 로보 받고 옵저버 봤잖아.
먼저 리버 먼저 뽑아냈고요.
이 언덕 쪽에서 지금은 언덕을 먼저 상대 언덕을 장악하고 있다라는 것도 엄청나게 좋은 포지션이거든요.
이제 probe 찍어야 돼. Probe 너무 쉬고 있어. 사 게이트까지 짓는 거 나는 너무
네.
상대는 결국은 뭐 게이트를 더 늘리거나 혹은 리버를 어찌됐든 뽑아가지고 그 리버 타이밍에 공격을 오는 이런 상황이 아니라 앞마당을 따라오는 이런 상황이라서 그 와중에
너무 또 뽕인 것 같은데 이거? 오 게이트? 이러면 병구형 안 쓰지, 안 나가지. 리버 가만히 있지. Probe 계속 찍으면서.
병구 형은.
김택용도 부족했었던 테크를 확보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주어지게 됩니다.
아니 probe 찍지?
네.
Probe 찍으면서 하지? 너무 뽕인데? 택신? 이거 병구 형 뽕인 줄 안다.
뻔히 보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셔틀 리버를 통해서 뭐 드랍 플레이 이런 거 못합니다.
그죠?
리버 들어갔다는 병력 그냥 뚫려버리거든요.
이거 병구 형이 그, 그니까 two reaver 셔틀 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렇게 하는 건데, 그니까, 그니까, 어, 그, 그니까 그거야.
리버가 강력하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싸움에서는 기본 병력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어야 되거든요.
그니까 병구 형이 two reaver 셔틀 리버 올인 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 게이트를 늘려놓고 뽕 뽑는데 이제 알죠?
근데 거기에서 절대적으로 밀리는 구도 아니겠습니까? 오 게이트네요. 오 게이트에서
이제 봤잖아.
옵저버가 올라가요.
예, 옵저버 예, 상대가 언제 흘러 들어올지도 모른다라는 부담감에 지금 두 기부터 먼저 찍었어요.
이러면 이제 probe 찍으면서 앞마당 가스 파면서 해야지. 지금은 리버 따라가야 돼. 이거 빡세.
네.
왜냐면은 어, 멀티를 자신도 지금은 하고 있는 이런 상태니까.
Probe 찍어야 돼. 어, 찍고 있네. 이제 째야 돼. 왜냐면 이걸 리버가 느려가지고 빡세요.
이제 넥서스가 완성됐고 리버 두기 병력을 통해서 수비하고 있는데 여기는 오 게이트.
지금 택용이가 좋은 거 없어.
상대 리버 포지션 보고 예, 수비야, 수비 위치에 놓을 수 있었던 병력을 다시 전진 배치하죠.
이거 배에 힘 꽉 주고 삼 게이트에서 로보 찍으면서 했어야 돼.
네.
옵저버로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거 냉정하게 지금 병구
포지션.
추가 병력 보내고 있어요.
형이 기분적으로 조금 막
어, 이게 그 머릿수가 너무 많은 그 상황이라면 리버도 다 무시할 수 있는 상황 나오기 때문에 자, 일단 언덕 쪽 점령하는 건 네.
좋은 거 같아. 나는 기분이 그래도, 그러니까 빌드가 초중반에 안 좋은 거 치고는 이 정도면은 기분이 좋은 편이야 이거 진짜로.
지금 저 추가 병력이 온 상황이라면은 좀 어, 뭔가 좀 이 리버가 있다 하더라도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택용이가 너무 뽕을 했어.
셔틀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초반에는 내가 어, 히, 배에 힘 꽉 주고 원개 멀티 삼, 그러니까 원개 멀티 삼 개 했잖아요.
리버 둘을 먼저 가지고 있는 건 맞지만 기본 병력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한 발 한 발 지금은 움직여야 되고요.
근데 그 다음에 너무 좀
네.
지금 옵저버 나왔어요.
간이 조금만 했어 진짜로.
뭐 게이트웨이 숫자라든가 본진 병력 안쪽에서의 상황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싶을 거고, 와,
그 다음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상대가 그걸 보고 올까봐 너무 뽕 뽑은 거야 방금.
추가 게이트 더 늘리고 있어요.
자원을 풀로 활용하겠다라는 이런 의지가 보이죠.
그래서 로보가 너무 느리고 게이트를 너무 느려가지고 이거는 지금은 병구 형이
게이트웨이 올라가는 속도가 진짜 빨랐습니다.
송병구 선수는 벗어나고 옵저버를 통해서 계속 병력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고.
주도권이 꽉 잡고 있지. 러쉬 타이밍 병구 형이 잡는 거야 이제는.
네, 셔틀 나온 것 같아요.
이러면 여기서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고 그 선택을 하는 거라서 여기서 근데 그래도 유닛 개체수 자체는 병구 형이 지금 훨씬 딸려요.
리버 믿고 한번 뛰어보는 것도 노림, 그러니까 기습 공격을 하겠다는 의미인 것 같아요. 리버를 지금 띄우면서 하자면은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그냥 양으로 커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병구 형도 잘해야 돼.
네, 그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병구 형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가는 척하면서 가는 척하면서 probe 찍으면서 길게 가는 게 좋긴 해.
이게 포지션을 상대방 언덕 밑으로 만약에 들어가면은 뒤에서 덮치고 옆에서 덮치고 이럴 수가 있어서 자, 리버 포지션.
반대로 말하면 택용이는 지금 와주는 게 thank you예요.
병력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자 언덕 언덕. 자, 옵저버.
상대
택용이는 와주는 게 thank you야.
시야 제거.
시야, 시야 없애고.
택용이는 와주는 게 thank you인데
여기 병력 지금 나오는 거죠. 확인하면서.
네.
와줬다?
자, 병력이
들어가 싸우나요?
그럼 받아 먹을 수 있어요.
병력이 마, 엄청 많아요.
그래도 이거 zealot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거
네, 자 위에서 언덕 위쪽으로 지금 들어가면서 병력이 오,
리버의 모든 게 달려있어요.
two reaver 셔틀까지 지금 다 잡아먹으면 택용이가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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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자, 위로 들어가면서 리버를
자,
유리하거든요.
잡아먹는데 셔틀 다
병력이 아 셔틀
자,
잡혀요.
셔틀 잡혔습니다.
받아 먹었죠?
자, 이렇게 되면 자, 병력 싸움에서 리버 엄청 많아요.
와주면 thank you인데 와줬다? 병구 형이 와줬다?
야, 물량으로
하긴 병구 형도 정확한
양이 너무 많습니다.
야, 이거 학익진으로 잡아먹는데요.
판단을 매번 하기 힘들죠.
이거 언덕 쪽에 리버가 있다면
근데 병구 형이 왜 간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병력 수송했을 거거든요.
결국에 이러면 택용이가 승리 거뒀습니다.
그렇죠. 자, 근데 더 많은 병력으로 들어가서 이 병력까지 끌어냈습니다.
지지.
언제나 이,
와!
역시 마지막 게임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확한 판단을 매번 내리긴 힘들어요.
이럴 때마다 드리는 얘기는 지지 양에는 양에는 장사 없다라는.